안녕하세요. 춘천에서 부동산 중개와 경매 매수 대리업을 진행해드리고 있는 부자아빠 부동산 이준호 소장입니다. 오늘 소개할 물건은 우두동에 있는 삼성아파트 37평형입니다. 감정가가 2억 100만원 정도, 이번 입찰가 70%인 1억 4천만원 정도에 진행하는 물건입니다. 본건이 있는 곳은 춘천 시내에서 소양강 건너 강변 쪽으로 있는 삼성 동부 코아라 아파트가 있는 곳입니다. 101동은 길가 쪽 입구에 있는 동이고 반대쪽으로 조금만 가면 강변이 이어지는 곳이죠. 이쪽은 산책을 하거나 운동을 하기에도 너무 멋진 곳이고 남서 방향으로 강변으로 해가 지는 노을이 아주 멋진 곳입니다. 비록 30년이 넘어가는 구축 아파트이긴 하지만 37평형 아파트이고 생활하기에도 여유로운 느낌의 동네라서 번잡한 시내권이 싫으신 분에게 추천드릴 수 있는 아파트입니다. 대항력이 있는 임차인이 있는데 인수되는 금액이 크지 않아서 큰 상관은 없을 듯 합니다. 평소 우두동 쪽 아파트에 관심이 있으셨던 분들은 전화주세요. 그럼 경매정보지를 보면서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사건번호 춘천 2024 타경 982, 소재지는 춘천시 우두동 삼성아파트 101동 503호입니다. 감정가가 2억 100만원 정도였었고 이번 입찰가 70%인 1억 4,070만원에 진행하는 물건이고요. 건물 면적이 102제곱으로 37평형 아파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매각기일은 2024년 11월 4일 월요일 10시고요. 주의사항 있으니까 이 선순위 전세권에 대한 체크 꼭 신경 쓰시고 들어가셔야 됩니다. 등기 권리를 보시게 되면 소유권 이전 후에 근저당 임의경매 사건으로 인수되는 권리는 없이 모두 말소될 것으로 보시면 되는데, 임차 권리 신고가 있고 대항력이 있기 때문에 인수를 하는 겁니다. 1억 5천만 원에 대한 인수 부분이 있다는 거 체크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삼성아파트 실거래 내역을 보게 되면 2024년에 1억 9천에서 2억 2천 정도의 가격이 형성이 되고 있는데, 본건이 5층이니까 한 2억 2천, 2억 1천 정도로 실거래 내역을 잡으시면 될 것 같고, 지금 1억 4천 정도에 시작을 하기 때문에 가격적인 메리트는 상당히 좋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본건 101동이고요. 이 큰 길에서 들어오는 입구 쪽에서 이쪽으로 들어가게 되면 삼성아파트 세 동이 있고, 요 반대쪽으로 들어가게 되면 동부아파트가 있는데 거의 한 단지처럼 왔다 갔다 갈 수가 있기 때문에 거의 같은 단지를 이룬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요 앞쪽으로는 롯데인베스트 아파트가 있고, 강변 끝쪽으로 조금 더 신축인 강변 코아라 아파트가 있습니다. 이 길가 쪽에서 들어오자마자 있는 바로 있는 101동이고 3라인이기 때문에 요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본건의 제일 장점은 강변에 있다는 것이고, 바로 나가자마자 산책길이 되어 있는데 이쪽에서 여기까지가 꽃밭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길가 쪽으로 쭉 큰 나무들은 다 벚꽃나무들이라 봄에 상당히 멋진 벚꽃길을 풍경을 보이는 곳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봄뿐만 아니라 사계절 내내 이 남서 방향으로 해가 지는 노을이 아주 멋지기 때문에 이 멋진 풍경을 여유롭게 즐길 수 있으면서 운동도 많이 할 수 있는 그런 여유로운 아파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비록 구축 아파트이긴 하지만 그런 생활 편의성의 여유로움의 장점이 있기 때문에 더군다나 37평형의 아파트를 1억대 초반에 들어갈 수 있다는 그 장점을 본다면 충분히 이번에 가격적인 메리트가 충분할 것 같습니다. 바로 강을 건너자마자 봉의산 앞쪽으로 강원도청이 1.3km 정도에 있고 춘천시청도 1.7km로 상당히 가깝습니다. 그리고 요 뒤편 쪽으로 강원도 교육청까지도 1km 정도만 가면 되기 때문에 그쪽 관공서에 계신 분들도 좋은 위치라고 볼 수 있고, 더군다나 한림대학교 한림대 성심병원도 아주 가까운 거리에 있기 때문에 그것도 장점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비록 춘천 중심 시내권에서 강을 건너서 강 북쪽이라는 그런 단점은 있긴 있지만 그래도 아파트가 조용하게 생활을 하시기에는 상당히 괜찮은 아파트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럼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전화 주시고요. 현장 영상을 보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현장에 도착했습니다. 여기는 춘천시 우두동 삼성아파트 101동 503호 앞입니다. 앞에 보이는 소양이교가 춘천의 대표적인 다리이고 관광지로 그 옆쪽으로 소양강 처녀상 레고랜드 스카이워크가 있는 곳이고, 그쪽을 따라서 이런 식으로 꽃밭이 쭉 이어집니다. 시에서 관리하는 꽃밭들이 쭉 이어지고 저 뒤쪽까지도 이어지는데, 이쪽에 큰 나무는 벚꽃나무라서 봄에는 벚꽃도 아주 멋지게 피어있는 그런 산책 코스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강변을 따라서 삼성 아파트가 본권에 있고, 그 옆으로 동부 아파트, 그 옆으로 강변 코아루가 있는데, 요 삼성 아파트가 좀 준공된 지 오래된 아파트 축에 속합니다. 여기 삼성 아파트하고 옆에 동부 아파트가 비슷하게 지어졌고, 어떻게 보면 단지 입구도 비슷하고 왔다 갔다 문도 통할 수 있기 때문에 거의 같은 그냥 단지로 보실 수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요 강변 쪽에 있는 게 103동이고 102동 맨 앞이 101동인데 그쪽으로 가게 되면 길가 바로 앞쪽에 입구 쪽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요쪽 길가는 산책 코스와 그 옆으로 있는 그 주차도 좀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들어와서 안쪽으로 들어가서 요쪽 앞쪽으로 먹자골목과 근린시설 상가들이 많이 밀집되어 있는 곳입니다. 여기가 제일 좋은 것들이 이렇게 시에서 꽃밭을 관리하기 때문에 꽃들이 상당히 길게 한 1km 정도 되는 그 정도 거리로 쭉 이어집니다. 그리고 벚꽃도 상당히 멋지게 피어 있고, 식사를 하시고 조깅을 하거나 운동을 하거나 그리고 산책하기에도 아주 좋은 그런 위치라고 볼 수 있는 곳입니다. 그럼 본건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1994년 사용 승인이기 때문에 지금 30년이 넘어가는 아파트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렇다 보니까 노후도는 어느 정도 있는 아파트라고 볼 수가 있는데, 그래도 아파트는 관리를 꾸준히 하고 있기 때문에 생활을 하시기에는 그렇게 문제는 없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아파트가 지어진 지 오래돼서 나무들도 다 크고 해서 여름엔 시원한 그늘을 만들어 줍니다. 이쪽 안쪽으로도 음식점들이, 맛집들이 많이 있어서 저녁에 식사를 하러 나오시기도 괜찮은 곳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저 바로 아파트로 보이는 그쪽 길가가 대로변인데, 그 대로변에서 바로 들어올 수 있는 그런 가까운 곳이 101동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 안쪽부터 1, 2라인, 이쪽이 3, 4라인이고요. 바로 옆에 동부 아파트하고 들어오는 입구로 해서 양쪽으로 갈라지는데, 담벼락도 없고 들어오는 입구가 같기 때문에 그냥 한 단지처럼 그렇게 활용을 하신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동부 아파트, 삼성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503호이기 때문에 이쯤 되겠네요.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실내도 깔끔하고 엘리베이터도 새로 교체가 됐네요.
900kg 12인승, 아주 크지도 않고 적당한 엘리베이터고, 엘리베이터는 새로 교체가 돼서 깔끔한 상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네, 현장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